김진의 돌직구쇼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진입니다. 저는 오늘도 이곳 광화문 청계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. 존 볼턴의 회고록 원고를 오늘 제하의 언론사들이 단독 입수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. 새롭게 알려진 폭로 내용이 오늘 뜨거운 논란인데, 판문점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이 만날 때 그 누구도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 오는 걸 원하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폭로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이 이야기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 매일 제 옆에 아, 누군가가 나옵니다. 지금도 계신데 그래서 소개하겠습니다. 누구시죠?
네, 오늘부터 매일 아침 꼭 알아야 할 날씨 정보를 전해드릴 기상캐스터 허유원입니다. 오늘의 날씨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삼십오 도와 장마인데요. 먼저 오늘 서울과 춘천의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. 올 들어 가장 더운 날씨인데요. 이렇게 더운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셔야겠죠. 그런데 자외선 차단제 제형이 끈적끈적하다 보니 이제 소량만 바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오백 원 동전 하나 크기의 양을 충분히 발라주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네, 오늘 오후부터 밤까지 강원 영서 등 내륙 곳곳으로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고요. 이번 주 수요일부터는 전국적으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. 이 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 전해드렸고요. 김진의 돌직구쇼 잠시 뒤에 라이브로 시작합니다. 채널 고정해주세요.